올여름 기록적인 폭염이 예고된 가운데 정부와 여당이 칠, 팔월 두 달간 주택용 전기요금 누진제 구간을 한시적으로 완화하는 대책을 내놨습니다. 이로써 폭염 속 국민의 냉방비 부담은 크게 줄어들 전망입니다. 당정은 십오일 국회에서 폭염 대책 간담회를 열고 여름철 전력 소비가 급증하는 칠, 팔월 동안 전기 누진제 적용 구간을 상향해 전기요금 인하 효과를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이번 완화 조치에 따라 일 단계 구간은 기존 영부터 이백 기가와트시에서 영부터 삼백 기가와트시로, 이 단계는 이백일부터 사백 기가와트시에서 삼백일부터 사백오십 기가와트시로, 삼 단계는 사백일 기가와트시 이상에서 사백오십일 기가와트시 이상으로 각각 조정됩니다. 주요 셈법을 살펴보면 사 인 가구의 칠, 팔월 월평균 전력 소비량을 기준으로 기존 누진제에서는 구만 이천오백삼십 원의 전기요금이 부과되지만 이번 한시적 완화로 칠만 사천사백십 원까지 일만 팔천백이십 원 인하 효과가 발생합니다. 사용량에 따라 할인폭은 더 커집니다. 예를 들어 월 삼백 기가와트시 사용하는 가구는 일만 천칠백 원, 사백오십 기가와트시 사용 가구는 이만 이천칠백구십 원의 할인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특히 취약계층에 대한 지원도 대폭 강화됐습니다. 정부는 에너지 바우처 지원액을 연 칠십만 천삼백 원까지 상향 지급하고 전기요금 감면 한도도 기존보다 확대해 월 이만 원까지 줄 수 있도록 했습니다. 저소득 복지시설은 무상 냉방기기 설치, 고효율 가전 구매 지원, 소상공인 전기요금 분할 납부 등 추가 대책도 시행됩니다. 산업통상자원부는 이번 누진 구간 완화 조치로 역대급 폭염에도 국민들이 전력 사용에 불편함 없이 여름을 보낼 수 있을 것이라며 특히 냉방에 취약한 계층의 지원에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폭염이 이어지는 한여름, 정부의 신속한 대책이 국민 가계의 전기료 폭탄 불안을 덜어줄지 주목됩니다. 현대이티비였습니다.